됐어. 성공이야. 괜찮은가?
뭔가 잘못됐. 공주님!
청화도 대역.
나머지는 기지 쪽으로! 가라!
무슨 짓이냐?
오랜만이에요, 공주님. 아, 여기선 맹주님이라 불러드려야 하나?
유란, 진서연의 수작이었구나.
물러서라.
유라님.
도유한, 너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?
시끄럽다. 이 위선자. 누가 네 정체를 모를 줄 알고. 풍제국의 공주 군마혜. 조용히 살고 싶었던 우리를 꾀어 풍제국을 무너뜨리자고 한 게 너였다. 그런데 적장의 딸이 우리의 우두머리였다니. 우리가 너희 황실의 전쟁 놀이개인 줄 알아?
그건 사실과 달라.
너희 집안 싸움 따위에 목숨 걸고 싶진 않아. 아무도 죽고 싶어하는 자는 없어. 도와주실 줄 알았습니다, 유라님. 살려주십시오.
그래. 아, 많이 아팠겠네. 걱정 마, 내가 왔으니까. 이제 넌 죽지 않을 거야. 영원히.